어떤 게 나왔죠? 저는 가을 뮤츠가 나왔습니다. 가을 뮤츠. 강민선은 여름, 여름 쿨 라이트. 여름 쿨 라이트. 저는 가을 웜 뮤츠. 나의 워스트는 가을. 우리는 완전 반대. <laughs> 완전 반대. 하지만 괜찮다. 원래 반대가 더잘 맞는 맞아. 거랬어. 엄청하게 기본한 삶. 응. 하지만. <laughs> 과연 사 먹을 수 있을지 좀더 고민해보고 가는 동안 안녕하세요 오 f 고 l 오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 어우 l i 친구들이 b 아아 of a l i i ああ。